예, 이번 시간에 우리 파트 칠, 어, 신고, 기타 신고서 작성과 관련되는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저한세 조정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자, 최저한세 관련해서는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한 소득공제, 비과세, 세액감면, 세액공제를 모두 최저한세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적용 대상은 사업소득에 대한 소득세에 대해서 최저한세 적용을 합니다. 자, 부동산 임대업은 어떻게 되느냐? 부동산 임대업에 대한 사업소득세는 어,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에 대한 출자소득공제만 적용을 합니다. 있을 때만 적용하고 그렇지 않는 경우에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소형주택 임대사업자의 세액감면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최저한세 관련되는 부분 어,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최저한세 계산은 어, 조세특례제한법상 필요경비, 그 다음에 소득공제 적용 전 어, 세, 어, 소득세 과세 표준에다가 기본세율 적용하고요. 거기에 삼십오 퍼센트, 세액이 삼천만 원 넘는 경우에는 사십오 퍼센트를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들은 최저한세 적용이 웬만하면, 어, 그러니까 최저한세 범위 내에서 세액공제 감면이 웬만하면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세 감면의 배제 순서는 회사의 임의적인 선택에 따라서 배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제세액의 어, 처리 방법이라고 해서 내용이 나오는데, 당해 사업연도에 다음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십 년 이내에 종료하는 각, 각 과세연도에 이월에서 공제한다라는 거고요. 세액공제액과 이월된 미공제세액이 중복될 때는 먼저 발생한 것부터 순차적으로 적용을 합니다. 자, 세액공제 이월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이월 공제 기간은 어, 칠 년, 십 년, 십 년, 오 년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세액공제 이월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십일 년도부터는 통일해서 십 년 동안 이월 공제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십 년 동안 이월 공제를 해주고 있는데 관련 부칙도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결과론적으로는 이십일 년 이후 이월 공제 기간 관련 부칙을 보면 십삼 년도에 발생된 건 오 년 경과되는 시점이 언제죠? 십팔 년도가 됩니다. 그죠? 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이미 이월 공제 기간이 종료됐죠. 그래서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고요. 십오 년도 발생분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적용 가능한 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십 년간 적용 가능하고 종전 이월 과세, 이월 공제 기간 미경과 시에 개정 규정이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요게 이제 예규로 나온 부분입니다. 십오 년도께 이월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십육 년도도 당연히 미, 어, 그러니까 아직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십 년으로 연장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손금 소급공제 환급 신고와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인 사업소득, 부동산 임대업은 제외합니다. 부동산 임대소득은 제외하고요. 사업소득에서 발생된 결손금이 있어야 되고 직전기에 중소기업의 사업소득에서 발생해서 결정세액이 있어야 됩니다. 당해 연도에 결손금이 발생됐고 직전 연도에 세금을 냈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당해 과세기간 및 직전 과세기간의 소득세 신고를 법정 신고기한 내에 해야 되고요. 당해 과세기간 소득세 신고 시에 결손금 소급공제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신청을 하면 결손금에 대해서 소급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소급공제 금액은 어떻게 되느냐? 직전 사업연도 소득만 적용을 합니다. 작년까지는 전전년까지 가능을 했습니다만, 이 개년도까지 가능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전, 아, 직전 사업연도 소득만 적용을 합니다. 자, 소득세법상 결손금 소급공제의 계산은 환급세액은 둘 중에 작은 금액입니다. 환급 대상액은 직전연도 사업장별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소급공제 후 직전연도 사업장별 종합소득 산출세액의 차이 금액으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한도는 직전연도 사업장별 종합소득 결정세액을 한도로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결정세액이라고 하는 부분이 실질적으로 납부한 세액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납부한 세액 범위 내에서 환급해 주겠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결손금 소급공제 신청할 결손금의 계산은 어떻게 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소급공제 결손금 금액은 일과 이로 계산하도록 되어 있는데 단기 결손금하고 소급공제 결손금 최고 금액이 나옵니다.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직전연도 과세 표준금액에서 어, 뭡니까? 소급공제 한 후에 나오는 산출세액이 나오는 과세 표준이 있습니다. 직전 사업연도의 소득세 세율에다가 어, 공제 감면세액을 나누면 됩니다. 나누면 어, 과세 표준이 나올 겁니다. 어, 공제 감면세액만큼 어, 저, 어, 산출세액이 나오는 과표가 나올 겁니다. 그 두 개 차이 금액 범위 내에서 결손금을 공제하게 되면 환급 금액을 최대치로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기타 사항은 법인 전환 시에 폐업한 개인 사업장도 적용이 된다라는 거고요. 신설 사업장의 결손금을 폐업한 사업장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전 과세 기간 추계 신고한 경우에도 어, 그러니까 소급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결손금 소급공제 적용할 때 중소기업 여부 판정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결손금이 발생한 사업연도를 기준으로 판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손금이 발생한 연도이기 때문에 에, 당해 연도의 중소기업이면 직전 연도의 중소기업이든 아니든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결손이 발생한 사업연도의 중소기업이면 직전 연도의 중소기업이든 비중소기업이든 소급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당해 연도의 비중소기업이면 직전 연도의 중소기업이든 아니든 간에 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백이십칠 페이지에 최저한세 조정명세서 작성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한번 보시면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종합소득 쪽에 보시면 세액 감면과 관련되는 금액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액공제 입력 쪽에 보시면 연구인력 개발비는 최저한세 적용 제외지만 고용증대, 그 다음에 경력단절 여성, 성실신고 확인 비용 관련되는 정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상태에서 우리는 최저한세 에, 계산을 합니다. 최저한세 조정명세서에 가서 에프 십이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작성을 하게 되면, 어, 최저한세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세액공제 신청한 금액은 삼천팔백육십오만 이천오백 원의 세액공제와 세액감면 금액 천오백칠십팔만 이천사백사십삼 원입니다. 근데 조정감해서 이천구백사십팔만 칠천구백사십 원 나오죠. 자, 요 부분에 대한 부분은 어, 뭡니까? 우리 이월 공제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배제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배제해야 되는 부분으로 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공제 감면, 어, 성실 지방세 쪽에 가면 세액공제 쪽에서 배제를 한다라고 하면 세액공제 이월 계산 쪽에 가셔갖고, 어, 오른쪽에 가시게 되면 공제된 세, 어, 공제되지 않는 세액에서, 어, 제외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최저한세 적용으로 인해서 미공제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월 시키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유리한 방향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정리해서 반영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제 제가, 어, 말씀을 드리면 종합소득 산출세액과 관련해서 최저한세 금액을 정확하게 맞추게 되면 요, 어, 산출세액 있죠. 어, 세액공제 적용한 이후에 산출세액 관련되는 부분이 우리 최저한세 관련되는 부분하고 연계해서 비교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교재 칠백, 어, 칠백이십팔 페이지에 고용증대세액공제 당초에 적용했던 금액에서 감소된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저는 프로그램에서, 어, 이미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 뭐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 교재에 있는 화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농특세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농특세는 공제 감면 성실 지방세 쪽에 보시면, 어, 우리 공제 감면 세액의 종합, 어, 종소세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농특세 과세 대상 합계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농특세 대상인 부분들을 직접 입력을 했습니다. 그죠? 어, 고용증대 경력단절 여성 부분들을 찾아서 정-, 어, 등록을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원래 법인세 쪽에서는 이 농특세 과세 대상 감면세액 합계표가 자동으로 작성이 됩니다. 자동으로 작성이 되는데 우리 그 뭡니까 소득세 쪽에서는 이 부분이 자동으로 지금 현재 작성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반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농특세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반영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농특세 과세 여부를 정확하게 판단하신 다음에 등록을 해주시고, 어, 등록을 해주시게 되면 구백십육만 육천오백육십 원이 나오겠죠. 자, 이 부분을 저장하시고 우리, 어, 뭡니까 종합소득세 신고서 쪽에 가셔갖고, 어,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을 해주시게 되면 구백십육만 육천오백팔십 원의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 농특세 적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결손금 소급공제와 관련해서 칠백삼십칠 페이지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결손금 소급공제와 관련되는 부분은 회사 코드 천백육 번으로 수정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당해 연도의 종합소득 계산을 했는데 결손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근로, 어, 어, 일억 칠천구백오십만 원만큼 이렇게 결손이 나와 있습니다. 어, 결손이 나와 있고 이월 결손금 금액이 어떻게 되죠? 어, 차감하고 나니까, 차감하고 나니까 일억 삼천칠백이 결손이 나 있습니다. 어, 다른 소득 다, 다 정리하고 나니까 결손이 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중소기업이다라고 하면 결손금 소급공제가 가능하겠죠. 전년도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년도에 보니까, 음, 어, 산출세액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소급공제 신청, 어, 진행해야 되겠죠. 어, 보시면 우리 결손금 소급공제 세액 환급 신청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정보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일억 이천, 어, 관련되는 정보, 어, 등록하시면 됩니다. 자, 에프 십이 불러오기를 통해서, 어, 기본적인 정보, 어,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제가 전체 삭제를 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불러오기를 통해서 기본 정보 등록하시고요. 등록하시고 상호, 어, 백두무역입니다.
백두무역이고 사업자 등록번호 일일육 일팔공삼 육구구 번, 어, 사업장 소재지 등록합니다. 자, 사업장별 결손금 일억 삼천칠백입니다. 일억 삼천칠백이고요. 어, 소급공제 받을 사업장별 결손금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요건 나중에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합계란에 있는 직전과세기간의 종합소득금액 정보 입력합니다. 우리 칠백삼십칠 페이지에 내용이 나와 있죠. 종합소득금액 어떻게 되죠? 일억 이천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과세표준금액 일억 원입니다. 일억 원이고요. 산출세액은 이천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천십만 원이고 결정세액은 천오백십만 원이, 어, 천오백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천오백십만 원을 어, 적용을 해서 어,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어, 소급공제 받을 사업장별 결손금 금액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주시는데, 자, 일단 먼저 사업장별 소득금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전과세 연도에 사업장별 소득금액, 우리는 백두무역이라고 하는 회사만 있다라고 하면 직전연도 사업장별 소득금액 일억 이천이죠. 일억 이천에서 우리가 소급공제 받는다라고 하면 쉽게 생각하시면 어, 소득금액이 일억 이천이기 때문에 일억 삼천칠백 중에 일억 이천을 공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공제를 하시게 되면 과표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죠. 직전과세기간의 과표 일억 원이기 때문에 일억 원까지 전부 다 공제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공제를 하게 되면 천오백십만 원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천칠백만 원만큼 이월 공제를 받을 수 있고 일억 원은 소급공제로 어, 소멸시킬 수가 있는데, 이때 주의하실 부분은 일억 원 공제가 정확하냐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억 원 공제가 정확하냐라는 부분인데, 일억 원을 공제하지 않고 우리가 칠천만 원을 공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천만 원을 공제하더라도 어, 뭡니까? 천오백십만 원만큼 환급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 금액을 정확하게 찾아야 됩니다. 소급 공제 후 사업장별 종합소득 산출세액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 금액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이천, 이천십만 원에서 결정세액인 천오백십만 원을 차감한 오백만 원이 나오는 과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계산하게 되면 오천구백사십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이 나옵니다. 자, 요 부분을 반영하게 되면 우리 종합소득 공제한 후에, 소급 공제한 후에 산출세액이 오백만 원이 딱 나오죠. 그러면, 그러면 천오백십만 원 최대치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월 공제 신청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결손금 소급공제와 관련해서는 사업장별 결손금, 소급공제 받을 결손금을 찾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정리하신 후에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가셔갖고 신고서에서 우리 이월 결손금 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죠. 여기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억 삼천칠백 발생된 거 기록하시고 단기 공제 부분에서 소급 공제 부분으로 이렇게 표현하셔서 칠천칠백만 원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월 된다라는 걸 표현을 해주시면 어, 뭡니까? 다음 연도에 이월 공제 적용하는데 무리 없이 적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